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저번에 이어서 이제 새로운 스토리와 또 신규 에피소드를 이제 만들어 달라는 그런 이제 영상을 만들었는데, 오늘도 이제 마찬가지로 킹오파에 제발 이렇게 변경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2탄을 준비해봤고요. 바로 그 주제는 친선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대전에 들어가 보면 뭐 UI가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뭐 챔피언십도 있고 뭐 친선대전, 뭐 아레나 리그전이 있습니다. 친선대전을 보면 이렇게 뭐 간단하게 나와 있죠. 근데 막상 이렇게 들어오면 게임 생성, 실제로는 이 코드를 가 막 돌아가요. 대기 중이라 뜨고 신규 유저들은 잘 모릅니다, 이런 거를. 왜 안 들어오지? 뭐지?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게 참 이렇게 해야 되나, 굳이 굳이 이렇게 배틀 코드를 이렇게 떠 있으면서 그걸 입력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냐라는 저는 이런 생각을 예전부터 이렇게 말했지만 계속 문득 떠올라요. 네. 이렇게 그리고 킹오파 이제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나와있죠. 친선대전 상대를 구합니다. 이렇게 일일이 코드를 또 입력해야 돼요. 정말 귀찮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자, 이렇게 그냥 사람 눈에 보이기 쉽게 한눈에 들어오게 이제 UI가 변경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생각인데, 그리고 이제 타임 어택은 이제 전투 그쪽으로 가고 대전은 오로지 대전만 있는 이 모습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레나, 리그전, 뭐 친선, 챔피언십, 이제 또 연습 모드가 또 나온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친선대전. 친선대전은 이렇게 완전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코스트 제한 이제 드는 거죠. 뭐 이제 사람들도 통상캐 대전도 재밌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코스트가 1호에서 30, 뭐 33에서 45, 51에서 60, 15에서 65, 또 15에서 65 배틀카드 제한, 이렇게 이제 방을 만들 수가 있고, 이거를 이제 코스트를 입력을 딱 하고 게임 시작 누르면 바로 이제 그에 맞춘 코스트랑 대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부가적인 뭐 맵 이미지도 나와 있고 규칙 및 부가 설명도 해주는 이런 칸도 있으면서 이렇게 만들면 좋지 않나. 그래서 게임 시작 누르면 이제 랜덤 매칭으로 해가지고 이제 파이터랑 이제 유저들이랑 붙는 거죠. 네, 이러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친선대전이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채널 방에 입장을 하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제 코스트 1호에서 30 방이고, 프로필 이제 나와 있으면서 개인 전적, 저 전적도 나와 있고, 이제 게임 준비하는 그 창을 누르면 이제 게임이 시작되고, 똑같이 챔피언십과 마찬가지로 밴 픽이 이루어지면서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챔피언십은 6시부터 11시 반까지 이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외적으로는 이용하지를 못해요. 뭐 대전을 못하거든요. 그 밤늦은 시간에 저 공카에 들어가서 저걸 하나씩 입력해서 붙자고 하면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네. 참 귀찮고 번거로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즐기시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저는 싶어요. 네, 친선대전을 좀 더 활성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그러면 정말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따로 티어 올릴 때는 챔십을 이용하고, 그 전에 손풀기로 이제 연습을 한다던가, 이제 다른 유저들이랑 싸울 때는 이렇게 다른 친선대전을 이용해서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많이 실력을 올리는 거죠. 네. 일단 제가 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제 챔피언십만 하는 게 아니라 친선대전도 열심히 즐기면서 해야지 이제 킹오파가 아무래도 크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